이치 속성 새로운 신규 캐릭터 산티크 스킬 정보가 떴습니다. 서포터 캐릭터고 스킬 1은 단일기 사용을 했을 때 아군의 디버프 제거, 치명타 발생 시 디버프 제거 수가 증가한다라고 합니다. 전용 패시브로 아군이 치명타 적중 시 피해량에 비례해서 HP를 회복을 하기 때문에 치명타 딜러는 뭐 힐러 느낌으로도 사용을 할 수 있는 캐릭터라고 보시면 되겠네요. 그 다음에 아군한테 또 치명타 피해량을 상시적으로 증가시켜주기 때문에 딜뻥 시키기는 아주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스킬 2 이게 핵심인 것 같은데 애니머스와 쉘 스킬 쿨 타임 증가, 이것 때문에 속도가 몇인지가 좀 중요할 것 같긴 하네요. 얘가 선빵으로 때렸는데 쿨 타임 증가로 시작하면은 상당히 기분이 나쁜 상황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볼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아군 전체한테 모든 디버프 제거, 그 다음에 치명타 확률, 치명타 피해 증가 버프를 걸어주고 재행동을 한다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스킬 세 번째 쓰고 스킬 두 번째 쓰고 그 다음에 아군이 뭐 쓰면 헉, 어머나.